아, 엠티 가고 싶다. 진짜 엠티 가고 싶네. 엠티 가고 싶어. 아, 진짜 엠티 못 가서 요즘에 너무 심심해. 엠티 가고 싶다. 아, 엠티 가고 싶어.
어이!
아. 네? 저, 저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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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너 말고 또 누가 있니 거기에? 잠깐 서봐라야.
어,
<clears throat> 행색을 보아하니 신입생 같은데 몇 학번?
저 이이 학번이.
음, 이 학번. 난 성균관대학교 일칠이야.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저는 이이 학번 성균관대학교 영상학과 나그네입니다. 어, 그, 그 혹시 성함, 성함이 어떻게?
그 뭐 차차 알아가면 되는 거고 그건. 그나저나 엠티가 가고 싶다고?
네, 선배님. 제가 코로나 세대라 고등학교 때 수련회 수학여행도 못 가고 신입생 엠티도 못 갔거든요.
근데 그 엠티가 그렇게 막 가고 싶다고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여.
아, 그런가요?
응, 너 엠티가 뭐의 약자인 줄 알아?
잘 모르겠는데요.
이봐, 이봐, 이봐. 아, 아무것도 모르면서 무슨 엠티를 가겠다고 나 참.
아, 선배님, 그러지 마시고 엠티 가는 법 좀 알려주세요. 저 진짜 엠티 가고 싶단 말이에요.
너 그렇게 가고 싶어?
네.
진짜로?
네.
정말로?
네!
그럼 이제부터 널 엠티 도사로 만들어주겠다. 자, 준비됐는가?
네? 뭐야 여기 어디야?
자, 엠티 비기 일 장 유, 비, 무, 환. 엠티의 준비 과정을 요약하면 세 가지이다. 장소, 시간, 그리고 확인사항. 먼저 장소. 성균관대학교 명륜캠은 서울 남부권이기 때문에 춘천까지 나있는 경춘선을 따라 대성리, 청평, 가평 등 교통이 편리한 장소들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 다음 성균관대학교 율정캠은 수원시에 위치하므로 그 주변 역시 교통편이 좋은 용인시의 광교산, 오산시 등이 좋다. 다시 말해 편하고 빠르게 갈 수 있는 것이 최고 우선이다. 물론 이는 보편적일 뿐 을왕리, 제부도 등 단체여행 느낌으로 떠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만 할 것. 다음으로 시간! 크게 두 부류로 나뉜다. 아침에 가는 엠티와 저녁에 가는 엠티가 바로 그것이다.
엠티하면 빠질 수 없는 저녁의 고기와 술. 전자는 그 전 다양한 레크레이션, 물놀이, 운동 등을 보통 진행하지. 그리고 후자는 도착 후 저녁을 먹고 바로 술! 따라서 술 마신 것 이외에 기억이 남지 않을 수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일정을 맞추기 편하고 돈을 아낄 수 있다. 마지막으로 확인사항! 대부분 많은 인원들이 함께 가므로 사전 체크는 필수다. 대표적으로 방 개수, 화장실 개수, 특히 남녀방을 따로 둘 수 있는지, 제공받을 수 있는 물품, 주변 슈퍼 혹은 편의점 유무 등 장소 관련 정보는 예약 시 꼭 주인분께 여쭤볼 것. 또한 개인적으로 칫솔, 치약, 수건, 속옷, 모자, 선크림, 스킨, 슬리퍼, 충전기 등 준비물이 있지만 엠티에서 제대로 씻고 잘 수 있는 생각을 버려! 그냥 모자와 충전기, 슬리퍼와 추리닝만 가져가도 된다. 이외에 수저와 일회용기, 휴지와 쓰레기 봉투 정도를 단체로 챙길 것! 짐은 무조건 가볍게. 자, 여기까지 잘 따라왔나?
네, 이제 어렴풋이 알 것 같아요. 그나저나 선배님도 말씀하셨다시피 그 엠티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음식인데 이게 얼마나 챙겨가야 할지.
하하하하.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자, 엠티 비기 이 장 육산주해. 엠티의 꽃. 그 중에 제일은 다같이 모여 구워먹는 고기와 밤새 웃고 떠드는 술자리. 하지만 그 양을 얼마나 사가야 할지가 고민일 것이야. 첫째로 평균적인 고기의 일 인분은 이백 그램이다. 그러나 고기는 부족하면 언제나 손해이므로 더 넉넉히 준비해가는 것이 좋다. 고기는 삼겹살, 목살이 제일 무난하다. 또한 곁들여 먹을 비빔면, 라면, 소세지 등은 어차피 남으면 집에 가져가도 되므로 적당히 알아서 사갈 것. 그리고 여기서 주의! 쌈과 채소는 생각하는 일 인분보다 적게 가져가는 게 좋다. 보편적으로 많이 남기며 남으면 가져가지도 못해 음식물 쓰레기만 늘어나기 때문이다. 둘째로 즐거운 친목을 위한 술은 평균적으로는 인당 한 병이지만 각 멤버들의 주량을 대강 따져서 더 넉넉히 준비해가도 좋다. 역시 남으면 가져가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만약 주변에 마트나 슈퍼가 있다면 적게 가져간 뒤 부족한 양은 그 현장에서 사는 방법도 훌륭하다. 같이 먹을 안주는 보통 저녁 후 배부르기 때문에 과자와 컵라면 정도가 많이 쓰인다. 여기서 안주로 먹을 과자 또한 생각보다 많이 남기 때문에 적당히만 준비하는 게 좋다. 그리하여 이 장은 여기까지이다. 그럼 이제
감사합니다, 선배님. 이제 당장이라도 엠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만 하산하겠습니다. 잘 배워갑니다.
네이노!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비기, 엠티 비기 마지막 장, 안전 제일.
안전?
그래, 안전. 어찌 보면 제일 중요하지만 제일 흘러가듯 간과하는 지점이다. 너 코로나 전 엠티 시즌만 되면 나왔던 뉴스 혹시 아나?
네? 모르겠는데.
강압적인 술 권유로 인한 급성 알코올 중독, 음주로 인한 여러 가지 성비위, 그 여타, 계곡, 바다 주변 사고, 베란다 추락 사고 등등 이런 심각한 것들이 지속적으로 터져왔다. 엠티? 좋다. 음주? 좋다 이거야. 그러나 이런 일들이 터지면 그동안 즐거웠던 기억을 절대로 추억으로 남기지 못해. 오히려 대학생활 내내 널 방해할 수 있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항상 안전을 제일 첫째로?
더 크게.
항상 안전을 제일 첫째로.
더 짧게.
안전 제일!
그래, 안전 제일. 고립된 장소, 고립된 공간, 고립된 인원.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주시하고 챙기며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엠티, 멤버십 트레이닝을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것이다. 알겠나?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래, 다시 한번 강권!
금지!
불필요한 접촉!
금지!
음주 말없이 이동!
금지!
좋아, 이제 하산하거라. 어서 동기들을 모아야겠지.
네, 정말 감사합니다, 선배님.
음. 아, 이거 참. 같이 가실래?